이럴땐 이렇게, 어, 불면증으로 고생하실 때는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어, 걱정 근심하기보다 감사를 고백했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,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 평안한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. 라고 감사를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는 어, 나의 생각을 어지럽게 만드는 그 모든 생각들을 멈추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. 시편 사 편 팔 절 말씀을 이번에는 말씀드릴게요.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라. 아멘. 이 말씀을 마음속으로 계속 묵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분이 오직 여호와 한 분이십니다. 라고 고백하는 거죠. 마지막으로 주님의 샬롬을 구하시길 바랍니다. 성령 하나님, 내 마음을 잠잠케 해주시고 이 요동치는 마음이 주님 품 안에서 평안하게 쉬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성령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보세요. 그러면 잠이 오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될 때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평안, 그 쉼이 온전하게 우리 가운데 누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. 그 평안이 또 우리를 또 편안한 잠으로 또 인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.
아멘.
샬롬. 여러분, 꿀잠 자세요.